나이스.
몰라. 와야 와덕이야 나 저, 너 쟤야 뭐냐 야, 뭐 쟤, 야, 야, 뭐야,
나이스 맥크리.
뭐야. 맥크리를 잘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맥크리를 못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맥크리는 첫 번째 에임이 좋아야 됩니다. 자, 게임이 시작됐습니다. 네, 적들의 조합을 먼저 확인해야 되는 센스를 보여줘야겠죠.
침착한 에이.
네, 침착하게 겐지를 한 대, 두 대, 세 대.
이 정도면 됐다.
네, 겐지가 도망갔습니다. 네, 놀라서 도망을 간 모습입니다. 네, 알지 못하는 곳에서 딜이 들어오고 있는데요. 네, 아, 둠피스트 바로 잡아줍니다. 그 다음 맥크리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겐지가 있습니다. 네, 겐지도 잡아주세요. 네, 너무 쉽습니다. 네, 이렇게 네, 좌클릭을 잘 맞추면은 네, 답이 없습니다. 그리고 내려가서 네, 솔저를 잡아주세요. 네, 그 다음에 둠피스트도 잡아주시고요. 네, 죽었습니다. <laughs>
짱깨 뭐야, 짱깨야?
我좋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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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, sorry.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몰라.
자, 석양이 있는데 석양각을 잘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
Hey, Chinese, where are you from?
석양각은 바로 이제 적팀이 혼비백산일 때 여기서 쓰면 안 되고 적팀이 싸울 때 우리 팀이 어그로를 끌을 때 지금의 다베를 두세라 이열 사슬 레바
구독 눌렀어?
테라스 이열 삼 사 네.
넘어왔다.
라라라라라 하차이 라라라라라라 어때 어야 어야 오 오 네. 또잉 또잉 뭐 이 정도, 예, 이 정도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솔저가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
What are you doing, Chinese?
아 솔라 이거 어 can can you play 안나 안 안 안나
What?
Can you play 안나 어 안나
Can you play Ana?
어 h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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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 yeah sorry What do do again?
What I do?
어, 또, 어우야. 어, 와.
Are you okay?
야, 야, 어, 와, 되나 이 얼산 따라따따라. 호이, 하이다다, 하이 도조. 동생조이, 동생조이. 오랄랄랄랄랄랄라. 야, 도조. 한조나, 와라르죠. 한조. <laughs> 야, 측면 보면서 말 안 한다. 좆됐다. 어.
What?
에이, 가만, 가만, 하자. 한조, 한조, 저조. 어, 시원하라, 쇼.
Nice.
몰라. 와야, 와덕야, 나설. 너 돼야. 뭐냐? 야, 어, 돼, 야, 야, 뭐야?
Nice 맥크리.
뭐야? 야! 목이다, 저라, 무슨 나라 시원한 머리까지 다 벗겨지다, 야. 예. 그래, 해다다, 뭐야, 니小二把三这巴掌，哎呀，把它拍拍了都是，拍了那小的，回来，哦呀，哦呀，哦呀，我想，我呀，我呀，我呀，我呀，哎呀！ 야야, 끝내줘, 끝내줘, 끝내줘. 이제 힘들어 나 지금. 제발 게임 끝내줘.
Nice 맥크리.
你好了，你嘴巴了吗？你好吗？亲戚过来了。
네.
我来了，일어나. 파치노 내가 먹었다 됐으네.
네. 네.
구독 눌렀어? 꾹!